나는 내가 믿어온 분이 어떤 분이신지 잘 알고 있습니다. 하느님만을 믿음. 신앙이란 무엇보다도 인간이 인격적으로 하느님께 귀의하는 것이며 또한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진리 전체에 대해서 자유로이 동의하는 것이다. 이처럼 그리스도교 신앙은 하느님께 인격적으로 귀의하는 것이며 하느님께서 계시하신 진리에 동의하는 것이므로 인간을 믿는 것과는 다르다. 자신을 하느님께 전적으로 맡기며 그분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믿는 것은 마땅하고 옳은 일이다. 그러한 믿음을 피조물에게 두는 것은 헛되고 어리석은 일이다. 하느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느님을 믿는다는 것은 그분께서 보내주신 아들, 그분의 마음에 드는 아들을 믿는 것과 분리될 수 없다. 하느님께서는 그분의 말씀을 들으라고 우리에게 명하신다. 주님께서는 당신 제자들에게 친히 이렇게 말씀하신다. 하느님을 믿고 또 나를 믿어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하느님이시며 강생하신 말씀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믿을 수 있다. 일찍이 하느님을 본 사람은 없다. 그런데 아버지의 품 안에 계신 외아들로서 하느님과 똑같으신 그분이 하느님을 알려주셨다. 그분께서는 아버지를 본 분이시기 때문에 아버지를 알고 아버지를 보여주실 수 있는 분은 유일한 분이시다. 성령을 믿음. 그분 성령의 도움 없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없다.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는 주님이시다 하고 고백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인간에게 예수님께서 누구신지를 알려주시는 분은 바로 성령이시다.
성령께서는 하느님의 깊은 경륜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다 통찰하십니다. 하느님의 생각은 하느님의 성령만이 아실 수 있습니다. 하느님 홀로 하느님을 온전히 아신다. 성령께서는 하느님이시므로 우리는 성령을 믿는다. 교회는 한 분이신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께 대한 신앙을 끊임없이 고백한다.